예전에 1인분이라는 키워드를 이제 발견을 해서 분석을 한 적이 있었는데 어떤 교수님께 여쭤보았을 때 그 1인분에 대해서 되게 명쾌한 관점을 제시해 주셨었어요.
네.
이 1인분에 대한 소장님의 어떤 생각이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그 1인분 너무 오래돼, 이제 너무 당연한 것이 조금 되기는 했는데요.
네.
1인분 늘 이제 말씀드리는 게 이런 거죠. 1인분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이기적으로 하려고 하는 단어가 아니라 생각의 기본적인 단위 자체가 독립적인 개인이 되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요즘 사람들은 그럼 개인이 단위가 아닌 사람도 있어요? 이제 오히려 그렇게 질문을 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예전에는 그래 아니었던 때가 있었어. 예전에는 여기 현판에 우리가 남이가 이렇게 써놓은 적이 있었단다. 이제 이런 말씀도 드리곤 하거든요. 그러니까 1인분은 어떻게 보면 어떤 사람들에게는 너무나 당연한 기본 단위인데 우리 사회가 변화했기 때문에 다시금 주목받는 그런 이제 단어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잘 안 쓰게 되는 단어이기도 하죠. 왜냐하면 너무나 당연하게 그렇게 생각하게 되었으니까. 우리가 마치 혼밥 굳이 말 안 하듯이.
성수동 팝업 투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앞으로도 이런 팝업 열풍 계속 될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예. 어느 정도는 지속될 거라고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팝업이라고 하는 것이 투어라고 이름이 자리 잡혔잖아요. 이게 20, 30대의 놀이문화가 되었기 때문이에요. 지금의 놀이문화는 뭐냐면 어떤 상업적인 공간들을 이렇게 방문하는 것으로 놀이문화가 형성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A, B, C, D를 이제 가는 코스를 짜는 것으로 놀이문화가 형성되어 있죠. 근데 여기 중심에 팝업이 조금 빠지고 있기는 해요. 근데 팝업이 들어가기는 해요. 왜냐하면 중심에는 식당이 있어요. A를 가는 게 우리의 메인 코스예요. 근데 이 메인 코스를 가게 해서 여기다 대기 걸어놓고 나머지 팝업을 돌고 있어요. 시간 될 때까지. 선생님 차례 됐습니다 라고 연락 올 때까지. 그러기 위해서는 성수동에 같이 모여 있는 게 좀 유리하겠죠. 근데 팝업에 대한 열광 정도나 뭐 존경이랄까? 막 그게 목적지가 된다? 그런 부분은 조금 지친 거는 사실인 것 같아요.
독서율 감소, 유튜브로 다른 매체를 통해서 정보를 얻는다는데 이 와중에 텍스트힙이라는 말도 있고 이 도서전 이런 것들은 요즘 왜 이렇게 붐일까요?
종민님이 자기가 이제 책 읽는 게 사라질 거라고 예측했는데 그렇게 되지 않은 거에 대한 안타까움이 좀 있으신 것 같죠. 그죠? 우리 독서도 늘어나고 있고 이래 없는 노벨상으로 더 이제 붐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두 가지가 있을 것 같아요. 하나는 독서는 아닐 거야 라는 것이 편견이었을 수 있어요. 사람들이 실제로 그렇게 하는 것보다도 새로운 게 되게 많이 나타났잖아요. 영상이라든가 이런 뭐 쇼츠 이런 플랫폼들이 많이 나타나니까 으레 그냥 독서는 안 할 거야 이런 편견도 있어요. 원래도 잘 안 했거든요. 원래도 그렇게 사람들이 책 읽는다는 것은 쉬운 일은 아닌 일이지 그렇게 막 사람들이 그 유튜브가 나타나기 전에 엄청 책을 읽은 게 아닌데 그런 새로운 것들이 나타났을 때 이제 아마 얘는 줄어들 거야 이런 편견도 하나 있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자기 자신을 더 좋은 사람이 되고 싶어 하는 욕망은 사라지지 않아요. 그래서 게임의 중독이라든가 유튜브 보면서 순삭됐어, 시간이 낭비됐어, 이래서 이제 어려움을 겪는 사람도 많고 우리 역시도 이제 시간을 낭비했어 라고 한탄할 때가 많이 있지만 동시에 사람은 내가 조금 더 괜찮은 걸 보고 싶고 괜찮은 글을 읽고 더 괜찮은 사람이 되고 싶은 욕망은 똑같이 존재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게 이제 뭐 책이 됐든 그 유튜브가 됐든 이런 움직임은 여전히 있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이게 나타났으니까 이건 사라질 거야 라는 생각 자체는 상관관계가 없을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계속해서 이제 이런 현상이 있으면 이렇게 될 거야. 이런 <laughs> 것에 대해서 진짜 한번 분석해 볼 필요 있을 것 같아요. 예.
대전 이후 김천, 김밥축제 등 지역 경험에 대한 호응도가 높아지고 있는 것 같은데 지역들은 앞으로 뭘 준비해 볼 수 있을까요?
이제 제가 지난 책에 썼나요? 고요함을 지켜야 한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고요함이라는 거, 접근성이라는 거, 그리고 가성비라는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러니까 고요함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거기에만 가서 느낄 수 있는 내 고요함이 있어야 돼. 근데 플러스 KTX와 같은 접근성이 있어야 돼 라는 거. 그 다음에 이제 가성비라는 건 뭐냐면 간 김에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할 수 있어 라는 것이 이제 사람한테 마음의 안심을 주거든요. 그러니까 성심당은 대전에만 있어라는 고유성과 대전에는 KTX가 되게 많이 서죠. 호남선도 서고 경부선도 서고. 한화 이글스가 큰일 하셨죠? 간 김에 야구도 봐.
음,
이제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런데 어떤 이제 지역에 고유한 어떤 지역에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역에 말씀드린 게 뭐냐면 옆에 있는 동네랑 조인하셔야 돼요 라고 말씀드리거든요. 이 가성비를 높이기 위해서예요. 내가 갑자기 우리 동네, 우리 지역에 KTX 안 서는데 서게 만들기는 굉장히 어렵죠. 하지만 가성비를 만드는 것은 이제 옆집과 경쟁하는 것이 아니라 옆 동네가 오히려 잘 되면 온 김에 우리 동네도 올 가능성이 높은 거예요.
음.
그러니까 손잡고 같이 바이럴 하든지 관광지를 개발한다든지 하는 것이 훨씬 유리하겠다라는 말씀입니다.
마지막 질문인데요. 흑백요리사 왜 이렇게 떴을까요?
<laughs> 네, 흑백요리사 우리 사회의 트렌드 되게 많은 부분을 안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보고 있는 것은 한 3가지 정도 되는데요. 하나는 요리가 가지고 있는 성취감과 즉각성이라고 하는 요리의 특성이 하나가 있어요. 두 번째는 그 흑백이라고 표현한 그 계급성이라는 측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그 게임을 하는 거죠. 그 게임의 룰이 가지고 있는 공정성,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조화롭게 잘 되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씩 설명을 드리면 요리라고 하는 것, 요리나 음식, 결과적으로 먹는 것에 사진을 찍거나 그거를 만드는 과정 자체는 지금 우리 사회의 가장 가성비 좋은 콘텐츠예요. 그렇죠. 우리가 GPT로 이제 multimodal 방식으로 한국의 이제 계정 분석을 하고 이 계정의 관심사는 무엇입니까? 라고 했을 때 대부분 음식과 요리가 나와요. 왜냐면 한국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콘텐츠로 이걸 쓰고 있죠. 그러니까 이거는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한두 시간 내에 엄청난 비주얼이 뚝딱 만들어지는 그 결과를 함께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리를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굉장히 단시간 내에 성취감 있는 뭔가 결과물을 낼 수 있죠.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 사람들이 이제 한두 시간 하신 것을 편집해서 분명히 빈 접시였는데 뭐가 빵 생긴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요리의 경연이라고 하는 부분들은 그런 즉각적인 비주얼과 단시간적인 성취감을 보여준다는 면에서 그 아이템이 굉장히 일반적이고 좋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는 이제 계급성입니다. 계급성은 흑백요리사 1회를 보시면서 불편하시다는 분들이 있고 보기 싫다는 분들이 계셨어요. 왜냐면 누군가는 뭐 백수저라고 해서 저 위에서 이렇게 내려다보고 있고 흑수저들은 저들과 경쟁하기 위해서 막 힘을 쏟고 있는 그런 이제 계급 구도들이 불편하다라고 이제 하셨는데요. 요리는 굉장히 계급성을 원체 안고 있죠. 어떤 사람들이 어떤 것을 먹는가라고 하는 데는 이제 경제적으로 값이라는 것도 있고요. 또 경험의 차이도 있습니다. 근데 한국에서는 이제 이 경험의 차이를 굉장히 극복하고자 새로운 게 나오면 되게 다들 먹어보고 싶어 하잖아요. 이거 어떻게 먹는 건지 알아, 이걸 어떻게 부르는지 알아 라고 했을 때 지난 10년 동안 엄청나게 사람들이 올라갔죠. 이 음식의 이름을 부르는 디테일이라든가 이 음식에 먹는 방법에 있어서 경험의 차이가 많이 벌어졌습니다.
음.
근데 이 계급이 만약에 극복 불가능한 계급이면 사람들이 화가 나겠죠. 근데 이 음식이 가지고 있는 계급성은 매우 쉬운 극복이 가능한 거예요. 만약에 호텔의 음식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계급이 높은 것인데 우리도 먹을 수는 있잖아요. 네. 우리가 어떤 집을 사거나 차를 사거나 다른 것 대비 가장 가성비 좋은 계급을 뛰어넘을 수 있는 접근성이 높은 것이 요리입니다. 계급성을 안고 있지만 그 계급성이 넘어설 수 있다라는 면이죠. 그 흑백이라고 하는 요리사들을 계급이라는 부분, 일부러 이제 자극적으로 그렇게 일부러 계급적으로 시작을 했을 텐데요. 결과적으로 그 계급이 무너지죠. 그리고 지나면서 보다 보니까 아, 흑수저들은 시간이 지나면 백수저가 될 수 있는 사람들이었겠네. 알고 보니 어떤 면에서 백수저 후보자들이었네. 이런 식의 그 극복 가능해지잖아요. 그게 끝까지 그렇게 간다거나 역시 그 계급차는 못 넘었어. 이러면 이제 굉장히 불편했겠지만 그 계급성으로 자극하고 계급성을 피해가지 않으면서 극복 가능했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각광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더 중요한, 만만치 않게 중요한 게 그 룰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 공정성이라고 하는 게 이제 중요하다는 얘기 우리도 되게 많이 했었잖아요. 거기서 보여주는 룰은 뭐냐면 반드시 요리 잘하는 사람만 잘 되는 룰이 아니기도 했죠. 또 그 출연자들에게 철저하게 다 같이 깜짝 놀라게, 그러니까 모르고 시작하는 거잖아요. 그 룰 자체가 출발선을 갖게 만들므로써 되게 공정하다는 인상을 주었어요. 그런 부분들이 이제 많이 시대하고 되게 잘 맞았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 흑백요리사가 의도하지는 않았겠지만 긍정적 사이드 이펙트가 있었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뭘 사람들에게 가르쳤냐면 우리가 이제 어떤 분야에서 되게 오래되고 오래한 상대적으로 나이 드신 분들을 입에 담기도 별로 좋지 않은 꼰대라는 말로 좀 퉁치는 경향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런 분들이 나와서 아, 역시 어떤 분야에서 뭔가를 오래 갈고 닦은 사람들은 다르네 라는 것을 이제 가르친 거죠. 그러니까 고인물이나 꼰대와 같은 별로 듣기 싫은, 듣기 좋지 않은 말이 아니라 장인이라거나 대가, 아, 저런 사람도 역시 다르네를 이제 한국의 어떤 교훈을 가르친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두 번째는 우리가 이제 커뮤니케이션이 좀 약한 이제 상대적으로 젊은 20, 30대 남성들 이제 막 욕을 이제 섞는다든가 이제 그런 모습도 보여주면서, 근데 그런 사람들이 아, 내가 그런지 몰랐어요 하면서 반성하는 모습을 보게 되니까 커뮤니케이션에 취약한 젊은 남성들의 성장 스토리 같은 부분 아마 의도하지 않았는데도 좀 보게 되지 않았나, 그런 면에서 저는 흑백요리사의 기획도 굉장히 좋았고 결과적으로도 되게 좋은 사회적 영향을 끼쳤다고 생각합니다.